포켓몬고의 핵심 이벤트 커뮤니티데이에 대해 궁금하시다고요? 포켓몬고 고인물이 알려주는 이번 이벤트 때 꼭 알아야 하는 정보들 바로 시작합니다. 이미 커뮤로 풀렸던 포켓몬을 뉴비와 복귀 유저를 위해 다시 풀어주는 이벤트인 복각 커뮤, 다들 알고 계신가요? 이번 유월 복각 커뮤의 주인공은 브케인이고요. 유월 이십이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세 시간 동안 열리는 이 복각 커뮤 때 브케인을 잔뜩 잡아야 하는 이유와 이날 블레이범까지 진화시킬 때 얻는 레거시 스킬 블라스트 번을 받은 블레이범이 어떻게 사용될지 알아보기 전에 이벤트 보너스들부터 살펴볼까요? 먼저 오후 두 시부터 세 시간 동안만 적용되는 이벤트 보너스인데요. 뉴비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보너스죠. 포켓몬 포획 시 경험치가 두 배가 된다니까 경험치가 필요한 분들은 행복의 알까지 켜서 네 배의 경험치 챙겨보시고요. 복각 커뮤라 사탕 획득과 엑셀 사탕을 획득할 확률 보너스는 없지만요. 이따 추가적인 사탕을 얻는 꿀팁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봐주시고요. 루어와 향로의 지속시간도 세 시간으로 늘어나니까 일단 다 켜보고 파밍해볼까요? 야생 이로치 확률도 평소보다 훨씬 높은 사 퍼센트 정도로 증가하니까 고개체 이로치 챙겨보시고요. 혹시 주변에 브케인을 다 잡으셨다면 포켓몬 스냅샷을 찍어서 추가적인 브케인을 만나실 수 있으니까 스냅샷 꼭 찍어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역시나 교환 관련 보너스는 없지만 이벤트 종료 후 두 시간 후인 일곱 시까지 진화시 커뮤 기술을 받는다니까 진화는 꼭 시켜두셔야겠죠? 이제 브케인의 진화 과정 살펴보면요. 오늘의 주인공 브케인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골드 버전의 스타팅인데요. 슬슬 이름도 까먹을 만한 마그케인을 거쳐 블레이범으로 진화를 하긴 하는데 포켓몬고에선 잊혀진 지 한참 되었었죠? 근데 그 블레이범이 관짝을 부수고 나왔다는데요. 그 이유 알아봐야겠죠? 블레이범에겐 두 번의 버프가 있었는데요. 그중 하나가 불꽃 타입의 평타, 불태우기였는데요. 불꽃 세례와 세속클로를 쓸 이유를 없애버리는 스킬로 떡상을 하나 했지만 블레이범을 막는 건 다른 게 아닌 스페셜 스킬이었는데요. 이번 커뮤 스킬로 풀리는 블라스트 번이 미친 사기 스킬이긴 했지만 같이 쓸만한 스킬이 없다는 게 문제였고요. 에너지가 미쳤지만 어쩔 수 없이 솔라빔을 들어서 가끔 매드무비의 주인공이 되긴 했지만요. 쉴드로 막히면 그 게임이 터져버린다는 단점이 있었죠. 근데 이번 시즌부터 번개 펀치를 받으면서 약점 타입인 물 타입에게도 툭툭 던질 수 있는 가벼운 스킬이 생겼기 때문에 전보다 픽률이 대폭 상승했죠. 그니까 이번 커뮤는 뭐다? 일단 배틀 개체부터 뽑아야 한다가 정답이겠죠. 날이 너무 좋으면 날씨 버프 때문에 배틀 개체를 뽑기 어려울 테니까요. 맑음이 아니길 간절히 기원해보시고요. 좋은 개체도 챙겨보세요. 그럼 맑음일 때 뽑기 더 좋은 고개체로 풀강을 한다면 어떨까요?
불꽃타입 딜러로 쓸 순 있지만 순위는 높지 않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나마 그림자 블레이범만 순위에 올라있긴 한데 고개체를 잡기도 힘들고 강화하기도 힘든데 굳이? 라는 생각이 드는 게 자연스럽죠? 저는 그냥 레시라무나 히드런 고개체 풀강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래도 혹시 풀강하실 분들을 위해 꿀팁 드리면요. 메가진화 포켓몬을 진화해둔 채로 같은 타입 포켓몬을 포획하면 경험치와 사탕 보너스가 있는데요. 메가진화 레벨이 이 이상부터 적용되니까요. 오늘부터라도 미리 오른쪽 포켓몬 중 하나를 골라서 메가진화 레벨을 올려두시고 커뮤 당일 이벤트 시작 전에 진화시켜두시고 브케인을 잡는다면 풀강 쌉 가능이겠죠? 그리고 아직도 커뮤 티켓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저는 추천하지 않는 편이고요. 차라리 파밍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장소까지 가는 버스비로 쓴다면 고개체 브케인을 얻기 더 좋지 않나. 그리고 티켓보다 더 마음이 아픈 건 역시 이 친구인데요. 레거시 스킬을 배울 수 있게 해주는 대단한 기술머신 스페셜을 포함한 이벤트 박스를 무려 천삼백오십 코인에 파는데요. 진짜 급하게 필요하신 게 아니라면 이 큰 금액을 써서 사시는 거 비추해요. 포켓몬고는 존버 게임이니까요. 천천히 기다리시면서 배틀하다 보면 공짜로 주는데 이걸 산다? 차라리 배틀패스 사시고 이로치 고개체 노려보실까요? 그래서 이번 브케인 복각 커뮤를 요약해보면요. 블레이범 배틀 개체가 없는 뉴비나 복귀 유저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배틀 개체 꼭 진화시켜 두시고요. 배틀을 안 하시거나 이미 충분히 좋은 개체가 많은 고인물 분들은 경험치도 필요 없으실 테니까 푹 쉬면서 힐링해보실까요? 어, 영상을 다 보셨는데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지금이라도 쓱 부탁드리고요. 유튜버 라미와 더 친밀한 소통을 원하거나 생방송 다시 보기를 원하신다면 멤버십 가입까지 달려볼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포켓몬고 일 타 강사 라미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포켓몬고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라바!